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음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 헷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르벤 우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수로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리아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바알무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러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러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손은 르벤 사람을 마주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산사바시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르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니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앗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 상은 유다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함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이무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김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곧 르우벤과 갓과 므나세반 지파를 사로잡아 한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습니다. 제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 핫과 무라리요 그 하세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기를 낳고 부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아히도블 낳고 아히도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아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리아를 낳았으니 이 아사리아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리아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도브를 낳고, 아히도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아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리와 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리오. 그의 아들은 야하시오. 그의 아들은 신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잇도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하들에이며그 하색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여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오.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오. 그의 아들은 아시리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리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싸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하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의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의 아들이요, 마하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파냐의 아들이요, 스파냐는 다하세의 아들이요, 다하슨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야삽의 아들이요, 에비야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하세의 아들이요. 그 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요, 베레기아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야의 아들이요, 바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만은 심의의 아들이요. 심의는 야핫의 하 아들이요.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비아의 아들이요. 하사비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힐기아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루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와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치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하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시였더라 그 핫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지파와 아셀지파와 납달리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지파 중에서 1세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지파와 갓지파와 스불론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핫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핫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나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문과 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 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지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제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매와 잎삼과 스무엘이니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효가 2만2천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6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일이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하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하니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하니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레 아들은 숫빔과 후빔이여, 아헤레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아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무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하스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은이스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야 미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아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위성 베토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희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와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얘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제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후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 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이은두 아내 후심과 바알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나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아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를 낳았으며 엘바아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디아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야의 아들들이요. 스바디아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라슨 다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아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슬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스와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 무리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와딸을 낳고 여호와딸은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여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